비제이 로이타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번에 제가 헝그리 샤크 일 편을 해봤는데요. 자, 오늘도 한번 해보죠. 자, 제가 지금 보시는 게 뭔지 아세요? 최대 상어, 모사사우루스입니다. 자, 이게, 이게 끝이에요. 네, 제가 이걸 샀고요. 이거는 더, 더, 덩, 덩크 리오 어쩌고저쩌고, 응? 얘가 메갈로돈. 음, 네, 자, 저는 솔직히 봐서는 메갈로돈이 가장 멋지긴 하지만요. 그래도 먹는 거는 얘가 가장 많이 먹으니까 얘를, 잠시만요. 얘는 이런 걸 먹을 수 있어요. 얘는 아까 얘 보셨죠? 얘예요. 얘는 이런 걸 다 먹을 수 있고요. 네, 한번 가보죠. 네, 제가 아까, 자, 여기 내 펫, 빨간색 보이시죠? 네, 제 펫입니다. 한번 플레이 해도록 하죠. <coughs> 미사일 쏴. 얘 다 먹어. 어, 얘 뭐하냐? 엄청 빠르군요. 역시. 모사사우루스입니다. 공룡이 완전. <clears throat> 보시기에도 악어 닮았죠? 공룡입니다, 그래도. 자, 상어 먹고요. 네. 플레이해보죠. 지뢰도 먹고요. 이 지뢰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다. 얘로 킹, 킹크랩 잡을 수 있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죠, 하죠. 제가 메갈로돈으로 킹크랩한테 졌거든요. 정말 싫었어요. 오, 야, 지 덩치보다 큰 거를 먹네? 희한하다. 어, 상어 먹고. 한시라도 안 먹으면 피가 줄어들죠. 그래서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회오리 다 빨아들입니다. 보셨나요? 자, 여기 포탈 들어가자, 포탈. 자, 남극 보셨나요? 남극 갔죠? 자, 펭귄들 먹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지. 예, 좋습니다, 완전. 아니, 조스보다 좀 강한 애죠.
아니, 이런 빙하에서 저렇게 사람이 저런 옷만 입고 수영을 한다는 게 웃기지 않나요? 아, 지금 나 때린 거니? 제가 이 방금 저한테 뭐지? 얼음 뽑은 놈 봤죠? 제가 그 놈을 없애버리 나중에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샀거든요? 네, 다 있어요, 저한테. No. 어, 이렇게 먹고요. 네, 잘 먹어보도록 하죠. 나중에 다 먹습니다. 아무것도 없나? 야, 나 배, 배, 배고파. 빨리 와. 나 먹고 싶어. 빨리 아무거나 먹어야 돼. 저 사람아, 너가 내, 내 배가 되어줘라. 오호, 맛있겠는데. 좋았어. 예. 자, 보셨나요? 회오리. 자, 모사사우루스. 여기 남극에 있는 것도 다 먹습니다. 다 먹고요. 이런, 이런 멍청한 놈이. 감히 나에게 대들어? 해파리도 어렵군요. 자, 다 먹죠. 어, 여기 바다 표범아. 감히 나에게 대들어? 어, 내가 니들 다 먹어줄게. 고마워하지 마. 예, 이렇게 다 먹죠. 아, 편리한 나이스. 어, 이것도 뭐냐? 먹죠. 자, 보셨나요? 어? 시간이 다 됐었어요. 어, 잠시만요. 예.
어? 가오리를 먹어요. 예. 뭐든지 다 먹는 아주 좋은 녀석. 힘이 돼주는 아주 좋은 녀석. <clears throat> 얘가 죽으면요, 다음에 특수 상어들을 보여줄게요. 제가. 어? 뭐야 이거? 이거. 아, 조각상 만드는 거구나. 저도 알았습니다. 어, 이것들이 나에게 대들어? 어, 이렇게 묶어야죠. 어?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죽었군요. 아깝군요. 이건 뭐냐? 파라다이스. 예. 여러분, 여러분, 이 편으로 가죠. 그러면 삼 편으로 가겠습니다. 빠.